자, 지금 이제 이발을 하러 왔습니다. 여기 일본 이발소인데 머리를 한번 잘라볼게요. 도박이 한데 여기가 약간 바버샵 느낌입니다. 한국으로 치면. 그러니까 한번 잘라볼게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여기는 바버샵답게 이렇게 면도도 해주네요. 여기서 머리를 잘랐는데 어, 잘 잘라주네요. 참 좋습니다. 어, 한국 스타일로 딱 잘 잘라주네. 이거 보니까 되게 섬세하십니다, 이분들. 자, 여러분, 어, 대가리를 깎고 우리 머리 잘라주시는 미용사분들이 너무 친절해가지고 참 기분이 좋네요. 영상도 협조해 주시고. 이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이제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쇼핑을 하고 그렇게 오늘 하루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요. 자, 이제 밥 먹으러 왔고 여기서 이제 돈가스 묶입니다. 가이드 분께 추천을 받아 보십니다. 가이드 여기서 깍 묶고 그 다음에 쇼핑하러 갈게요. 자, 밥이 나왔습니다. 돈가스랑 카레, 그 다음에 밥이 나왔고요. 오, 생각보다 양이 많네. 카레가 기가 막히네. 어, 우와. 진짜 맛있습니다. 와. 이제 밥을 다 먹고 와가지고 어, 쇼핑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캐널시티 가서 쇼핑을 해보려 하는데, 아, 지금 거의 여덟 시인데 아홉 시에 문 닫는다 하네요. 막 가서 뭐 살 것 정했으니까 바로 겟하고 나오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저는 지금 이제 최대 쇼핑몰 캐널시티에 도착했습니다. 뭐 각종 선물도 사고 그 다음에 이래저래 뭐 살 게 있어요. 어, 종합 쇼핑몰이기 때문에 여기서 쇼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쇼핑몰 들어가는 입구인데, 아, 뭐 삐까번쩍합니다. 우리나라 약간 아울렛 확장판 느낌도 살짝 나면서, 음, 뭐 층수는 그리 높은 것 같지 않은데, 어, 뭐 있을 거 다 있다 하네요. 뭐 싹 돌아보고 기념품도 사고 다 챙기겠습니다. 싹 쓸어 담아야겠다. 여러분, 여기가 지하인지 일 층인지 모르겠는데, 어, 여기 뭐 공연도 해서 막 그러네. 보시면 사람들이 뭐 모여있는 걸 보니까 어, 공연장도 있는 것 같습니다. 무슨 공연 하노? 뭐 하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 즐비하네요. 뭐 한 거지? 뭐라 하는데 뭐라 하는지 모르겠다. 아, 이 구경꾼들이 저 위에까지 다 있네요. 오, 밑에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하긴 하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뭐 하나 했는데 분수쇼라네요. 분수쇼. 아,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구경하는 것 같습니다.
캐널시티에서 쇼핑을 다 마치고 커피 한 개 샀습니다. 이제 커피 한 개 사가지고 이제 선물 한 개 샀고, 뭐 다른 거 옷도 살라 했는데 딱히 뭐 저기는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좀 잡상이 많은 것 같고, 거기서 이제 다 마무리하고 이제 하카타역으로 가가지고 어, 집에 들어갈랍니다. 아, 제가 저희 캐널시티에서 그 핸드폰을 한 개 줬는데 아이폰인데 그 일본 어떤 여자의 거라서 어 그걸 좀 찬, 찾아주느라고 욕받습니다. 아, 그래도 뭐 다행히 전화가 와가지고 부모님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일본어 하나도 할 줄 모르는데 고마가 옆에 일본인 바꿔줘가지고 잘 해결해서 돌려줬고요. 그럼 마음이 뿌듯하네요. 안 좋나? 아, 저 텐진에 도착했고 지금 이제 번화가라서 사람들이 북적북적하네요. 골든 위켄드인가 나발인가 뭐 그게 뭐 좋은 날이긴 한갑네. 사람들이 나온 거 보니까. 저는 일단 일본 와가지고 한 번도 이제 커피를 먹, 먹으러 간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제 커피 먹으러 가겠습니다. 아, 일본에 있는 스타벅스 한번 가볼게요. 자, 스타벅스입니다. 어, 사람이 많노? 그럼 몇 시까지야? 오, 열한 시까지 하네요. 일단 들어가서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일본 스타벅스는 희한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뭐야? 용도를 모르겠네. 나무 젓가락도 있고 뭐 이래 많이 주네요. 아, 공짜인가? 이런 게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분위기는 비싼데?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라멜 마키아토 아이스 blended 한 개 시켰습니다. 안 좋나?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우리나라보단 좀 덜 단 것 같네요. 그냥 덜 달고 커피 맛이 조금 더 강하고 막 그렇게 달, 많이 달진 않네. 어, 딱, 딱 좋네요. 고구마 맛이 나노. 중요한 거는 분위기 좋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, 사실. 진짜 잘 모르겠어요. 뭐 경치는 뭐 대충 이런데 작아요. 작고 뭐 이, 삼 층 이런 것도 없는 것 같고 이게 단 것 같습니다. 저는 혼자기 때문에 주불이라서 구석탱이에서 먹고 있습니다. 사람이 많은 관계로 중앙으로 진입하기는 진입 장벽이 좀 높다. 지금 돈키호테에서 어, 쇼핑을 다 하고 이제 숙소로 가겠습니다. 면세 때문에 지금 면세하고 있고요.
오천사백 엔 이상 사면은 면세가 가능합니다. 그래가지고 뭐 일부러 좀 더 샀어요. 아, 원래는 옷을 살라 했는데 옷가게 가다 문을 닫아가지고 일단 돈키호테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포차가 보이는데 오늘 하루의 마무리로 포차에서 바로 좀 먹고 가야겠다. 여기서 라면이 시켰는데 어, 라면이랑 맥주랑 혼자 먹겠습니다. 라면이랑 맥주랑 먹고 들어가야겠다.
うん、飛ばしたごめんね。
怒る。うまい。
うん。
え、これで、Google でさ、調べてさ、マジ、マジ超キンキンに書いた記事なくせにさ、なかったりするね。
맥주컵이 작네.
そうだね。っていう。こっちになる。これもさ、ね、めちゃくちゃ食べれるわ。
아, 아따 맛 좋네. 이제 라면 다 먹고 이제 숙소로 가보겠습니다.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되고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내일 이제 비행기 뜹니다. 내일 아침에 뭘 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간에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. 그러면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 아침이 밝았습니다. 어, 오늘은 마지막 날이고 지금 이제 귀국하러 후쿠오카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. 아, 삼 일 동안 잘 씻고 그 다음에 이제 공항 가가지고 인천으로 가볼게요. 진짜 아쉽네. 일본의 아침은 한산하네요. 한산해. 아무튼간에 잘 쉬다 갑니다. 자, 지금은 이제 후쿠오카 지하철에 도착했고 이제 여기서 순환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어, 이제 공항 도착했고 이제 공항에서 여기서 기다렸다가 비행기 타고 나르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뭐 했다고 벌써 끝나노? 정말 아쉽지만 뭐 많은 걸 느낀 여행이었고 후쿠오카는 진짜 좋은 도시입니다. 아, 다음에 한 번 더 오고 싶네. 아무튼간에 오늘 일정은 뭐 이걸로 일본은 다 끝냈고요. 여기서 면세 물품 좀 사고 뭐 들어가야겠습니다. 아, 저 공항 수색 과정에서 액체가 발견돼가지고 아, 백 밀리리터 이상은 못 갖고 갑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그, 아, 팩하는 거랑 면도 shave foam, 어제 돈키호테에서 산 크림 있거든요. 크림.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거. 그거 왜 파는 거야 그러면은? 그 아예 가지, 가지를 못해가지고 지금 집에 들고 가지 못하고 버렸습니다. 저기서 버리라 해가지고 백 밀리리터 이상은 이제 반입이 안 됩니다.
아무튼 세 개 내 동댕이 쳐졌습니다. 아, 곤란하네 진짜. 아, 그 마스크팩은 비싼 긴데 엄마 건데 큰일 났네. 그 팩하는 거는 좋은 기거든요. 그 인사템인데 그 슈렉팩 비스름한 거 이게 바르는 건데 진짜 좋아하는데 그거를 버리라 카네. 아. 자, 이제 다시 식단으로 돌아왔습니다. 아침에 먹고 갈게요. 이거 다 먹고 쇼핑하고 올라가겠습니다. 아, 뭐 이제 밥도 다 먹겠다. 여기 이제 저는 여기서 출발합니다. 뒤에 줄 서가지고 기다리다가 갈게요. 자, 이제 갑니다. 자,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좋은 날 다 갔다 진짜. 여기서 짐을 찾고 지하철 타고 집으로 가볼게요. 후쿠오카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감사합니다. 여기서 아, 여러분 일상으로 복귀했습니다. 아, 삼 박 사 일이 이래 짧단 말이가. 와, 나 칠 박 팔 일은 가야 이제 좀 약간 여행 갔다 왔구나 싶겠는데요. 시간이 너무 빠르네요. 항상 노는 건 빠르다. 아무튼간에 후쿠오카 삼 박 사 일 어, 여행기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좀 쉴게요. 아이고, 잔다. 잔다.